여러분 안녕하세요. 앨리스입니다. 오늘은 좀 더 편안하게 어, 제가 미국에 십삼 년 동안 지내면서 느꼈던 그런 미국 유학의 좋은 점들, 어, 이런 것들은 진짜 좋았다 하는 것들을 몇 가지 나눠보려고 해요. 미국에 오면 이런 점들이 좋으니까 꼭 오세요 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제가 정말로 아, 이런 점들은 도, 되돌아봤을 때 굉장히 나한테 좋았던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것들이 몇 가지 있었거든요. 가장 먼저는 그 미국과 한국 교육 시스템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학교를 다닐 때에는 학교에서 배우는 것보다 학원에서 배우는 게 더 중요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어, 사교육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들께서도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지 않을 때가 많았고, 수업 중에서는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시험에서는 너무 어렵게 나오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. 주입식 교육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말하잖아요. 학교에서 배운 것뿐만 아니라 학원에서 이런 것들 꼭 알아야 된다 이래서 막 달달달 외우게 하고 그랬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미국에서는요, 그 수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학생들의 참여입니다. 그냥 정보 습득이 아니라 정보를 이해를 해서 이거에 대한 나의 생각을 표현하고 어, 나의 주장을 펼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많이 강조하는 어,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질문하는 거, 그리고 발표하는 거, 이 두 가지가 모든 수업에 중요하게 포함돼서요. 오히려 발표를 안 하고 질문을 안 하는 친구들은 막 점수가 깎이기도 하거든요. 한국에서는 원래 수업 시간에 이렇게 조용하잖아요. 질문 같은 거 잘 안 물어보고. 저희 학교도 그랬거든요. 근데 미국에서는 진짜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것처럼 막 헤르미온느가 이렇게 손들고 막 대-, 대답하는 것처럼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다른 교육의 차이점은 성적인데요. 한국에서는 중간고사, 기말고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미국에서도 비슷하게 midterms과 finals가 있긴 한데요. 미국에서는 그 사이사이에 또 챕터들을 끝날 때마다 이렇게 시험들이 있기도 하고 실기 점수가 많이 들어가서 한 학기 내내 꾸준히 점수를 이렇게 유지해야 되고, 아니면 한 번 뭐 실수를 해서 많이 점수가 내려갔더라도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거든요. 성적을 꾸준히 쌓아 올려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 제가 미국에서 어, 좋았다라고 느꼈던 거는 대학 입시에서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. 제가 전 아이비리그 비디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서는 이렇게 수능 일 년에 한 번 볼 수 있는데, 미국에서는 뭐 고등학교 때 아무 때나 본인이 원할 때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시험의 기회가 있어요. 일찍 시작을 하면 정말 한 삼 년, 사 년 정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약간 기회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미국은 들어갈 때 본인의 그 메이저를 정하지 않고 들어가는 학교들이 대부분이에요. 앞으로 사 년 동안 어떤 것을 공부해서 평생 이 필드에서 먹고 살겠다 하는 생각을 십이 학년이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일, 이 학년 때까지는 explore 할 수 있대 삼 학년 때 제가 알기로는 그 메이저를 declare 하도록 돼 있는데요. 그 전까지는 다양한 수업들을 들으면서 내가 어떤 거에 관심이 있을까 이렇게 많이 explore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. 사실 한국 유학생들이 미국 대학에서 가장 많이 하는 메이저 중에 하나가 경제학이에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 econ major를 할까 고민을 해서 econ 수업을 좀 들었는데요. 근데 제가 explore 하는 와중에 심리학, 사이콜로지 수업을 듣는데 심리학 이야기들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어, 너무 신기하고 이런 연구 결과들이 있다는 게 너무 interesting하고 더 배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경제학과 심리학을 더블 메이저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어느 날 경제학 시험을 공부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자꾸 심리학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어, 오늘 배웠던 이 theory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? 교수님은 저런 거에 대해서 연구했는데 다른 연구, 이런 연구는 안 해봤을까? 이런 생각들이 계속 제 머리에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나는 왜 경제학을 공부하고 있지? 난 이렇게 심리학에 관심이 많은데 왜 경제학을 내가 공부하고 있을까? 사실 취직하는데 가장 무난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공부가 경제학이어서 제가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 경제학을 더블 메이저로 하려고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바로 그날 이제 문자로 엄마, 나 경제학은 공부하지 않을래 라고 <laughs> 말했어요. 근데 엄마 또 걱정하시죠. 아니, 왜 경제학을 공부하지 않지? 그래서 제가 엄마, 난 심리학이 하고 싶어 이랬어요. 근데 엄마가 걱정하시는 거예요. 너 심리학 해서 도대체 어떤 데 취직할 수 있을 것 같아? 이래서 제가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어. 그런데 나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싶어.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내가 내 미래를 찾아갈 테니까 나를 그냥 믿어줘. 이렇게 하고 제가 <laughs> 거의 허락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그냥 declare 한 거예요. 나는 경제학을 하지 않겠다. 그러니까 시험을 보고 있는 와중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시험을 그, 그만두고 나와서 어, 바로 그 Dean's Office라고 이제 메이저 같은 거 이런 거 어, 상의하고 서류 같은 거 내는 데 있거든요. 거기에 가서 그냥 나는 사이콜로지 메이저가 되겠다라고 말을 하고 경제학을 그냥 다 빼버렸어요. <laughs> 근데 그러고 나니까 어, 제 대학 그 삶의 퀄리티가 훨씬 더 좋아지더라고요. 어쨌든 제가 정말 대학교 때 그냥 경제학을 나는 공부해야겠다 하고 메이저를 이렇게 정해서 갔으면은 어쩌면 저는 이렇게 심리학에 대한 패션을 못 찾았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다트머스는 워낙에 liberal arts라고 해서 다양한 것을 해보는 거에 되게 중점을 많이 두는 학교여서 이런 다양한 것을 explore 하다가 심리학에 대한 저의 이렇게 패션을 찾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계기 같아요. 미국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학생들이 다양한 수업들을 들어보고 참여하면서 어, 본인이 어떤 쪽에 관심 있는지를 스스로 찾아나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는데요.
이게 바로 일자리까지도 이어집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엔지니어가 되고 싶다, 아니면 컨설턴트가 되고 싶다, 영, 뭐 피에이치디 박사를 따서 교수가 되고 싶다, 이런 식으로 이런 다양한 관심사에서 그 자기의 필드를 찾아갈 수 있도록 이 길들이 어느 정도 클리어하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본인이 그 사실 어떤 쪽에 관심 있는지를 알기만 하면은 그쪽으로 갈 수 있는 대학원이나 아니면 기회들을 explore 할 수 있어서 미국에서는 실제로 그 쭉 한 직장을 쭉 하는 것보다 어, 다양한 걸 jump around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. 제 주변에만 해도 진짜 의대를 다니다가 로스쿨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, 아니면은 막 피에이치디를 했는데 갑자기 의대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, 뭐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어, 본인의 미래를 이렇게 조금씩 설계해 나가는 것 같아요. 이십 대, 삼십 대만 해도 자기가 평생 어떤 것을 하면서 먹고 살지를 아는 게 어렵잖아요. 저도 지금 굉장히 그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데, 근데 미국에서는 그렇게 이렇게 트랜지션 하기를 원하는 친구들에게 좀 더 다양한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. 그만큼 다양한 필드들이 있고 그거에 대한 이제 리스펙들이 있기 때문에 어, 막 갑자기 내가 다른 걸 해볼래 라고 해서 주변의 시선이 안 좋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라이프 스타일에 있어서 확실히 미국이 좀 더 자유스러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미국 사람들의 그 my way 생각 방식? 한국에 가면 막 모든 사람이 완벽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막 다 너무 예쁘고 다 잘생기셨고 막 다 잘 나가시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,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신을 좀 비교하게 되고, 아, 내가 더 잘 나가야지, 나도 저렇게 성공해야지, 이런 pressure가 많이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미국에서는 개인주의의 나라여서 그런 걸까요? 뭔가 자기의 아이덴티티 찾기? 나는 누구인가? 이런 거에 대해서 어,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고, 그런 막 본인이 다양한 활동을 하는 기회가 있다 보니까 그냥 이게 나야, 난 이렇게 살 거야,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미국에 오래 있다 보니까 어, 나는 어떤 사람일까? 나는 어떤 것을 하면 행복할까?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? 이런 질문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미국에 살면서 느꼈던 좋았던 점들에 대해서 나눠봤는데요. 물론 제가 미국에서 살면서 느끼는 그런 아쉬운 점들도 있고 한국이 <laughs> 그리울 때도 많습니다. 어, 하지만 만약에 미국에 와서 생활하시거나 뭐 공부하시는 것을 꿈꾸는 분들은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보셨을 때 어, 뭔가 나와 잘 맞는 것 같다, 나도 저런 곳에 가보고 싶다 하시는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상 제가 드는 생각은요, 긍정적인 그런 생각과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딜 가도 잘 적응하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싫고 저기도 싫고 하시면요, 이 지구에 어딜 가도 불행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음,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, 그리고 그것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환경이 어딘지에 대해서 좀 더 깊게 고민하시고 그런 곳을 찾아가시면은 어, 더 행복하게 더 멋있는 삶을 리드하면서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